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같이 사업을 하자, 같이 무언가 회사를 옮기자, 회사를 창업하자 등등 이런 것들을 준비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호걸신당 황쌤입니다. 아, 지금까지 쥐띠분들, 소띠분들 설명해 드렸고 오늘은 드디어 범띠분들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도 범띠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내가 이렇게 살면은 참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 제 영상 명심해서 잘 지켜봐 주세요.
구독.
어, 이 범띠분들의 특징이 내 주변에 아군도 많고 적군도 많아. 아, 이 사람들 때문에 내가 조금 속상하고 힘들고 괴롭고 복잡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너무 많이 들 수가 있는 그런 분들이거든요. 자, 무인생 범띠분들 올해 스물아홉 됐잖아요. 근데 남들은 다들 그래. 아홉수라 힘들 거야, 아홉수라 이럴 거야, 아홉수라 저럴 거야 이런 생각들이 많잖아요. 하지만 무인생 범띠분들 스물아홉에는 그래도 내 뜻을 펼쳐나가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다. 누구보다도 나은 인생을 살 수 있는 준비가 갖춰져 있는 그런 상황이다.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가 그냥 앞만 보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으쌰으쌰해서 앞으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내가 준비한 거에 대한 결실이 분명히 준비되어 있는 게 무인생 범띠분들이에요. 괜찮아요. 그 다음 팔십육 년생 병인생 분들, 올 해운년에는 내 주변 사람 때문에 내가 발목 잡힐 만한 일들이 분명히 찾아듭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같이 사업을 하자, 같이 무언가 회사를 옮기자, 회사를 창업하자 등등 이런 것들을 준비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그분들과 함께 하지 마세요. 그냥 내가 가지고 가고 있는 그 소신대로 밀어붙여 나간다 그러면 크게 문제될 것 같지 않아요. 왜 그러냐? 병인생 분들은 희한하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내 발목을 잡는 경우가 많거든요. 돈 때문에 걱정이 들어요. 사람 때문에 걱정이 들어요. 또 주변의 구설 때문에 걱정이 들어요. 이게 이십육 년도에는 가장 크게 본인한테 작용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 혼자서 끙끙 앓지 말고 꼭 물어보세요. 그 다음 칠십사 년생 갑인생 분들 오십삼 됐어요. 작년까지 본인이 준비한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답답했을 거예요. 내가 계획한 대로 계획대로 되지를 않고 계속 어그러져서 본인이 답답한 부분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십육 년도에는 갑인생 분들이 그래도 내가 조금 행하는 거에 말에 힘이 생기는 운이거든요. 어디를 가도 무언가 어 이렇게 되면 돼? 어 저렇게 해도 됐네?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들 수 있는 그런 운에 들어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육십이 년생 임인생 분들, 아 그래도 꽤 괜찮았거든요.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그래도 나름 괜찮게 흘러왔지만 결과가 그렇게 썩 내 마음에 들지는 않는다. 하지만 이십육 년도에는 내가 원하는 결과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운에 들어있어요.
그러니 너무 조급증 내지 마시고 중하반기까지만 조금 잘 지켜보고 넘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분들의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은 뭐냐면, 내가 외지로 움직여야 돼, 내 집이 아닌 다른 곳으로 움직여야 돼, 그러면 거기에 사고수가 조금 들어와 있어요. 내가 움직이는 거에 사고가 따라들면은 내 몸이 다치잖아요. 그럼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명심하고 조금 조심조심하고 넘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 경인생 오십 년생 분들 일흔일곱 됐거든요. 근데 이분들 올해 운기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왜? 내가 어디를 가도 다치기가 너무 쉬워요. 내가 움직이는 발끝마다 걸림돌이 될 만한 일들이 많습니다. 내 발에 힘이 빠지게 돼요. 허리를 갑자기 삐끗하게 돼요. 머리가 아파요. 내가 암에 걸린 것 같아요. 내가 수술을 해야 돼요. 이럴 만한 일들이 너무나도 뚜렷하게 들어와 있으니까 자식분들이, 우리 부모님이 일흔일곱 경인생이다 그러면 무조건 건강검진. 올해는 무조건 내가 건강을 지키고 넘어가야지 다른 것들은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 내 몸이 아파서 내가 괜시리 병치레하고 일 년, 이 년 지나다 보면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가 없잖아요. 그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구독.
이 범띠분들은 다른 것보다도 내 주변과 상생하고 넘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내 명예와 나의 주관을 뚜렷이 하고 넘어가는 게 본인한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명심하셔야 돼요. 범띠분들은 올해 천천히 움직이기보다는 빠르게 움직여서 내 것을 성취해 나가는 것들, 지금까지 잘 쌓아놨던 내 초석을 잘 다져서 앞으로 밀어붙여서 나가는 게 본인들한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어딜 가도 내가 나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갖고 움직인다 그러면 범띠분들은 어디에 내놔도 탓할 게 하나도 없어. 제발 나를 믿고 움직이면 다른 것들에 대한 특이점들이 생기지 않는다. 이 부분 명심하고 넘어가시면 범띠분들 행복하고 괜찮고 좋은 운기로 여러분들이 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범띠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신껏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